한 시간 십이 분짜리가 있네요. 뭐라면 한 시간 게임을 하죠. 일단 퍼플웨이브 한 시간 십일 분짜리 게임 한번 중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볼게요. 답답할 것 같아서 제가. 한 시간 게임이라니, 와우, 어메이징하네요. 여러분들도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너무 긴 게임은 루즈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본진 이 게이트, 아, 십이, 십이 게이트, 십, 십일 게이트? 아, 십, 십이 게이트였나 보네요. 십, 십이 게이트. 아, 평범한 인간들이 자주 사용하는 빌드죠. 십, 십이 게이트. 십, 십이 게이트 푸시 빌드고. 네, 평범한 정석 빌드 한번 보여주네요, 퍼플이. 나 정석도 할 줄 안다. 정석적인 빌드. 저그전 십, 십이 게이트로, 어, 푸시를 했는데 상대가 sunken 박으면서 앞마당. 요거는 십, 십이 게이트가 한 건 없어요, 사실. 드론을 잡은 것도 아니고 링을 뭐 더 뽑게 한 것도 아니고. 하지만 좋은 점이 있습니다. 상대 sunken을 세 개나 받게 했어. 이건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 sunken이 자원 낭비가 제일 심하거든요. 방어타워 중에. 모든 방어타워 중에. 이 저그가 진짜 구대기인종종이 이유는 방어타워가 자원 소모가 심해. 드론이 낭비되고 비싸잖아요, 이거. 테란, 벙커, 프로토스 포토캐논 대비 자원 낭비는 심한데 효율성이 떨어져. 소형 유닛 더럽게 못 잡잖아. 일단 드론 세모되면서 자원 낭비가 심한 게 이 벙커가, 아니 벙커래. 저그 방어타워가 너무 안 좋아, 다른 종족에 비해. 아무튼 spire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큰 후에 투 hatchery fast spire, 삼 회 spire도 아니고 투 hatchery 투 회 spire이기 때문에 이건 빠르죠, 타이밍이. 이십이 드론 찍고 투, 투 spire build입니다. 음, 그래서 좀 아쉬워, 솔직히 말하면. 얘네들이 진짜 컨트롤이 좋아 보이잖아요. 에이피엠이 높아가지고 한 기 한 기 단위로 말도 안 되는 컨트롤 화려하게 하니까 그게 좋아 보이는 거지, 최적화적인 컨트롤은 아니에요. 이제 불필요한 컨트롤. 김택용의 컨트롤 열 배는 좋습니다. <laughs> 김택용 선수가. 예.
와리가리해. 쓸데없이 sunken 때릴 때 왔다리 갔다리 해. 그냥 치면 될 걸. 어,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합니다. 스타투 에이아이는 더 낫다. 아닙니다. 스타투 에이아이가 조금은 더 나을 수도 있어. 왜냐면 에이피아이가 좋아요. 스타투 에이아이는 블리자드가 지원해준 에이피아이라. 그래서 경로 이동과 설정이나 명령 처리나 그 인식 속도나 그런 게 훨씬 좋아. 에이피아이가 좋아서. 근데 뭐가 문제냐면 멍청하면 똑같아요. 스타투 에이아이도. 와리가리 컨트롤 쓸데없이 엄청 많이 하고 불필요한 최적화 컨트롤, 최적화가 안 된 컨트롤, 그냥 왔다리 갔다리만 하는 거. 어. 맞을 거 다 맞았는 막 왔다리 갔다리 그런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막 빌드도 한정적이야. 되게 한정적이고 초보 빌드 너무 많이 해. 에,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능이 낮아가지고 심시티에 대한 이해력도 똑같이 낮아. 막 견제 들어오고 셔틀 들어오면 그거에 대한, 아, 셔틀 대응은 훨씬 좋습니다. 스타투 에이아이가 얘네들보다. 그러니까 스타투 에이아이가 조금은 수비 대응이 좋긴 해. 근데 멍청한 건 똑같아요. 저 스타투도 스타투 에이아이 좀 다. 예, 현재 스타투 에이아이가 가장 잘하는 에이아이가 에리스거든요. 저그 저그 에리스인데 제가 그 스타투 스타투 영상으로 에이아이 영상만 올리는 유튜버가 있어요. 그분을 구독하고 내가 형, 그 형을 좀 자주 보는데 그 형님을, 아, 에리스가 진짜 고트요. 에리스가 고트인데 문제는 여전히 에리스 제외하고 다른 에이아이들은 좀 많이 멍청합니다. 멍청, 진짜 멍청해. 어, 답이 없을 정도로 멍청합니다. 진짜 답, 플레이가 답이 없어. 와리가리만 엄청 많이 해. 컨트롤이 좋아요. 근데 그게 컨트롤이 한정된 상황에서만 좋아. 멍청하다 보다 보니까 왔다리 갔다리만 너무 많이 하고 불합리한 컨트롤을 너무 많이 해. 그게 좋, 와리가리 컨트롤이 좋게 작용하는 상황보다 안 좋게 작용하는 상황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스타투 에이아이도 멀었어. 컨트롤도 멀었고 상황 판단 능력도 멀었고 빌드 선택도 이상하고 어, 게임에 대한 이해력이나 개념도 솔직히 말하면 없어. 어, 근데 스타투 에이아이가 진짜 고트다. 스타투 에이아이는 스타원과 비교가 안 된다. 이런 부분이 많은데요. 그거 솔직히 말해서 별로 안 본 거예요. 몇 게임. 진짜 좋은 게임, 에이아이가 잘해 보이는 그런 에이아이 대 에이아이 대전 몇 개 정도만 본 거지 사람과 붙는 장면 막 이런 거 별로 안 본 겁니다. 답 없어요. 예. 에이아이끼리 하는 것도 못하는 게임 좀 찾아보고, 그리고 좀 잘하더라도 사람과 대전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허무하게 지는 그런 게임들 보면 아, 얘네들이 정말 답 없구나. 컨트롤 진짜 이상하게 하구나. 사람 상대로도 에이아이 상대로도 자세히 관찰하고 있어요. 확대해서 자세히 보잖아요.
불필요한 컨트롤이 너무 많이, 불필요한 무브먼트 움직임이 너무 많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스타를 좀 모르는 거다. 팩트다. 스타를 모르는 거다. 스타에 대한 그 개념이 솔직히 말하면 초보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한데 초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스타투 에이아이가 잘해? 스타투 에이아이 엄청 많이 봤는데 답이 없을 정도로 못해요, 정말. 와, 근데 이 친구 퍼플웨이브 지금 와, 진짜 답이 없는 빌드를 하는구나. 뭐냐 이게? 언덕 포토, 암, 본진 포토, 투포토, 사겟 원스타게이트 로보틱스 뭐야? 다크까지? 본진 플레이하다가 앞마당 뒤늦게 올리, 올려가지고 붙이긴 했었는데 이게 앞마당 마당도 너무 늦고, 와, 로보틱스 다크템플러 올리면서 이걸로 어, 뭐하러 간 거냐 이건 솔직히. 로보틱스는 리버 하나 찍으려고? 질론 리버가 무슨 조합이에요 솔직히. 저그전에 질론 리버 하면 뮤탈에 찍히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원스타게이트로 리버를, 아니 뮤탈을 어떻게 막아? 투스타게이트 가던지 아니면 꾸준히 corsair로 계속 찍고 있던지 포토캐논으로 몇 개 박아가지고 뮤탈 수비 대응도 하고 있었어야지. zealot을 이렇게 많이 찍으면 안 돼. dragoon도 어느 정도 찍어야지. 이렇게 zealot만 찍으면 뮤탈에 찍힙니다 진짜. 상대 투 hatchery 뮤탈인데 어떻게 zealot만 찍을 생각. dragoon 찍고 아칸 가야지. 아칸도 빨리 가고 그랬어야지. 뭐 이거 아무것도 안 해. 뭐하러 올렸어? 아칸 안 갈 건데. 아칸은 이제서야 갑니다. 아까 올릴 수 있었는데 아칸. 아칸 지금쯤 세 마리는 아까 전에 나왔어야 되는데. 뭐하러 다 아카이브는 왜 간 거야? 참, 템플러 아카이브는. 아무튼 이 스타투 에이아이도 빌드 선택이나 이 컨트롤이 정교하지 않고 불필요한 움직임이 너무 많아요. 왔다 갔다 진짜 화려하게 계속 하기 때문에 컨트롤이 엄청 겉보기엔 좋아 보여. 한마디로 겉멋 컨트롤이야. 겉멋 컨트롤 그거는. 보기에는 진짜 화려하고 진짜 와, 얘 컨트롤 개쩐다 이렇게 보이는데 또 가만히 관찰하면서 생각하면서 보잖아요. 왜 저런 행동을 불필요하게 계속 움직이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불필요한 행동이 진짜 많아. 최적화가 안 됐어, 최적화가. 근데 스타크래프트는 최적화된 컨트롤이 중요한 게임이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하고 막 유닛 계속 부담스럽게 움직인다고 좋은 게 아니야. 최적화된 컨트롤을 해야 되는 게임이에요. 근데 최적화된 컨트롤을 못해. 에리스 정도하고 막 최상위 몇 개의 에이아이 정도 제외하고는 거의 완전 거의 불필요한 컨트롤밖에 없어. 스타투 에이아이도. 그나마 에리스가 프로 수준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
하위권? 음, 그냥 아마, 아마 하위권 정도. 아, 살짝 고수 유저 정도 수준, 컨트롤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또 고수 유저라고 볼 수 없어. 에이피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에이피엠 막 오만씩 쓰잖아. 오만씩 쓰는데 아마 고수 정도의 그 좋은 컨트롤도 아니야, 솔직히 에리스도. 그래서 스타투 에이아이도 내가 보기엔 멀었다. 근데 얘네들보단 좋다. 솔직히 인정. 얘네들보단 뛰어나, 스타투 에이아이. 특히 에리스가. 다른 애는 모르겠는데 에리스는 좋아. 야, 한번 기회 되면 에리스 한번 찾아보세요. 스타투 에이아이 어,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영어로 검색하면 아마 나올 겁니다. 스타투 에이아이. 저는 스타투를 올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스타원만 앞으로 계속 올릴 건데 스타원에만 관심이 있어서 스타투 에이아이 에리스 정도는 보면 좋아요. 그 잘합니다. 에리스는. 얘네들보다 잘해요. 스타더트보다 잘하고 훨씬 잘해요. 근데 여전히 갈 길은 멀었다. 스타투 에이아이. 에리스 정도 제외하면 답이 없는 수준이에요. 다른 애들. 막 샤크봇 막 별의별 거 다 있는데 어 답이 없어. 에리스도 잘할 때만 잘하지 그 브론즈 실력 정도로 보일 때의 행-, 그게 플레이가 너무 많아. 잘할 때는 막 다이아급 마스터 티어처럼 보이는데 못할 때는 진짜 브론즈 골드 티어처럼 보여. 진짜. 그래서 에이아이는 확실히 에이아이다. 변수에 약하다. 어, 자기가 인식된 상황이거나 배우지 못한 상황이거나 코딩적으로 안 들어있는 그런, 어, 그런 상대가 빌드를 하면 바보가 돼. 똑같아, 에리스도. 조금 더 나을 뿐이야. 어느 정도 딥러닝 기술을 사용하는 걸로 알거든요, 에리스는. 그래가지고 조금 더 나을 뿐이지. 똑같아. 그래서 스타투 에이아이도 얘네들보단 조금 낫지만 멀었다. 한참 멀었다. 막 스타투 에이아이는 막 프로게이머도 막 그냥 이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분 많은데 아닙니다. 현실은. 절대 아니에요. 스타투 에이아이가 프로게이머를 이긴 역사는 그러니까 단판에선 이긴 적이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에이아이가 피지컬 발로 프로게이머를 단판 정도나 단판이나 혹은 두 판 정도는 이길 수 있어. 스타투 에이아이, 예를 들어 에리스나 아니면 최정상급 에이아이가 프로게이머를 이길 수 있어요. 단판 정도 운 좋게. 실제로 오버마인드라는 인공지능이 스타투에 있는 이겼어. 이겼는데 음, 프로게이머 그것도 세라를 이겼습니다. 세계 일 위. 스타투 세계 일 위 프로게이머 세라를 한 판 이겼어요.
그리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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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음 게임에서 졌죠. 정말 허무한 빌드로 이겼습니다. 본진 사 차관? 본진 사 차관, 오 차관, 추적자 불멸자. 어, 추적자 푸시하면서 불멸자 테크 올려서 로봇공학소 올려서 사 차관 일 로보인가 이 로보였나? 어, 사 차관 일 로보 불멸자. 그러니까 추적자 불멸자 푸시. 본진 플레이. 멀티도 없이. 그럼 말도 안 되는 진짜 그냥 생초보 빌드. 그걸로 세랄을 이겼어. 한 번. 세계 일 위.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이겼는지 아세요? 빌드로 이긴 게 아니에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 컨트롤. 기계마이슨 미친 에이피엠 몇천을 몇천 몇만은 컨트롤. 그러니까 원래 인간 게임에서는 그게 밀리면 안 되는데 폰빨로 밀려. 페라리. 그래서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이 게임이 왜 이렇게 되지? 내용이 이렇게 왜 이렇게 되지? 하면서 밀리는 거야. 싸움에서 져. 원래는 막혀야 되는데 인간 게임에서. 자기가 배운 거랑 다른 거지. 학습한 거랑. 그래서 세랄도 아마 당황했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진짜 정교한 컨트롤로 미친 피지컬로 뚫어. 추적자와 불멸자를 타이밍 가가지고. 그래서 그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에이아이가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프로게이머 최강, 막말로 세계 일 위 프로게이머도 한두 번 정도는 이길 수 있어요. 예. 근데 그거 가지고 잘한다고 착각하면 진짜 바보인 거예요. 진짜 바보인 거예요. 한두 번 얘가 이겼다고 와 프로로 이겼다. 에이아이는 진짜 드디어 스타투 에이아이는 최정상을 찍었구나. 바보 같은 생각인 겁니다. 그거. 한 번 정도는 이길 수 있어. 두 번도 운 좋게 이길 수도 있어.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전제 계속했을 때, 그리고 인간이 에이아이를 분석했을 때, 에이아이에 대해 이해하고 알았을 때, 그래도 인공지능이 이길 수 있냐? 그거 절대 아니에요. 사람은 하루면 에이아이의 모든 패턴과 빌드를 다 꿰찰 수가 있습니다. 그게 사람의 무서운 점이거든요. 에이아이랑은 달라요. 반복된 행동 패턴인 건 에이아이와 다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배운 속도가 느리잖아요. 예를 들어 인간 상대로 가장 잘했던 건 알파스타예요. 알파스타밖에 없어. 당연하지. 구글이 기술이니까요. 근데 구글 알파스타밖에 없는데 유일하게 인간의 다전제에서 이겼죠. 비공식 라이브 게임, 비공식 게임, 라이브가 아닌 비공식 게임. 마나가 선수를 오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프로토스전만. 맵이 여러 개 못해요. 한 가지 맵에서, 하나의 맵에서 정해진 하나의 맵과 정해진 프로토스 종족, 푸푸전밖에 할 줄 몰라. 프로토스 종족만 해가지고 이겼어요.
다른 종족은 잘 못해. 다른 맵도 잘 못하고 그냥 그것만 연습한 거야. 그 에이아이는 천이백 년간 그 맵과 그 종족만. 그래가지고 이겼어, 마나가를. 근데 마나가가 라이브 게임에서는 그냥 쉽게 이겼지 않습니까? 이유가 뭐냐면 에이아이에 대한 이해를 했기 때문에, 분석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필 알파스타가 진짜 멍청한 짓을 했어. 보면 알 겁니다. 어떻게 마나가가 이기는지 라이브 게임에서. 중요한 건 비공식 게임이 아니라 라이브 게임에서 이겼다는 거. 라이브 게임에서 이긴 게 진짜라는 거. 물론 정신승리 같은 소리일 수도 있긴 하지만 그냥 견제에 끝났어요. 견제. 불멸자 견제. 불멸자 견제하니까 갑자기 뇌절이 와서 에이아이가 판단력이 브론즈 수준이에요. 어, 프로게이머를 이겼던 에이아이인데 브론즈 수준을 해가지고 그 추적자 빌드 매번 하는 거 똑같이 또 했는데 갑자기 타이밍으로 끝내야 되는데 안 가. 딱 불멸자를 한 마리 나올 때 타이밍으로 뚫어야 되는데 불멸자가 쌓일 때까지 안 가. 계속. 왜? 불멸자가 아 셔틀 셔틀 차원 분광기로 견제가 오니까 한 기의 불멸자가 견제가 오니까 뇌정지가 와서 계속 공격을 안 가고 반복해서 수비 경로로 빼. 계속 돌아와. 자기 본진으로. 그걸 한 수십 번 반복해요. 그거 말고도 진짜 문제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 막 언덕에 있는 유닛을 여기 이게 overlord가 예를 떠 있으면 못 가는데 여기서 계속 추적자가 비비고 있어. 아니 그럴 거면 불사조 하나에 찍던가 아니면 무시하던가 아니면 추적자를 일 분만 빼가지고 수비 병력만 몇 개 두던가 하면 되는데 모든 추적자가 다 이거 이거 공중에 떠 있는 거 잡으려고 해. 못 가는 위치는. 아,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 그래서 그걸 느꼈지. 아, 에이아이는 진짜 피지컬 빨로 하는구나. physical 에이피엠 천칠백, 이천 막 사용해가지고 이기는데 사실 지능 수준은 한 진짜 한 두 살짜리 같아. 지능이 없어. 아이파스타조차도 솔직히 말해서 그 경기만 놓고 봤을 땐 지능이 아예 없는 걸로 보였어요. 예, 실망한 이유는, 알파스타의 실망한 이유는 이긴 게임에 내가 대단함을 느낀 게 아니라 패한 게임에 하... 할 말이 없네. 그냥 지능이 없어. 패한 게임만 놓고 보면 너무 어이없게 진 거예요. 너무 어이없게. 브론즈 유저도 하지 않는, 스타크래프트 처음 하는 생초보 유저도 잘 안 하는 그런 아예 지능이 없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지가 이긴 타이밍인데 안 가. 불멸자 한기 때문에 혼자. 아, 진 게임을 한번 보세요. 진 게임 알파스타가 얼마나 허무하게 지는지, 어이없게 지는지. 그 경기를 중계할 가치조차도 없는 수준이에요. 지능이 없어. 딱 그냥 세 살짜리 어린아이보다도 안 되는 지능.
이 게임은 끝났네요, 사실상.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유저가 농락하는 거예요. 농락해서 한 시간 게임한 거예요, 진 거예요. 네, 초반에 끝났죠. 질럿 리버 같은 거나 계속 찍다가 뮤탈에 털렸기 때문에 계속 안 끝내고 농락하고 있어요. 올멀티 가져가면서. 예, 운영 연습하고 있는 거죠. 쉽게 끝낼 마음 없다 나는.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두뇌가 없습니다. 퍼플웨이브는 이 불리한 상황을. 쪼이기 들어오니까 아무것도 안 합니다. 경로를 회피하는 에이아이조차도 별로 없어. 일로 가면 되잖아 바보야. 그래서 뭐해. 사이오닉 스톰으로 두 개 잡고 dragoon 몇 마리 여기에서 점사해서 잡고, 어? 리버로 히드라 잘라 먹고 하면 되잖아. 아니면 피해가던가 경로를. 우회해서 가면 되잖아 일로. 왜 여기 언덕 넓은데 안 가고 뭐해. 여기서 싸워주면 더 이득이지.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많이 부족해. 이런 지능이 부족해, 지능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그만 보고요. 쓸데없이 아이파스타 얘기랑 에리스 얘기로 너무 많이 빠지다 보니까 경기 중계는 안 했는데 뭐 중계할 게 없는 경기였죠 사실. 초반에 이미 끝난 경기였기 때문에. 아, 좀 이런 얘기를 한 번쯤 하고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좀 하게 됐네요. 다음에 퍼플웨이브 더, 어, 좀 볼만한 재밌는 게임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